자, 오늘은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의 용도지구 중 하나인 복합용도지구와 관련된 암기사항과 도시개발법의 개발계획에 관련된 암기사항 두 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합용도지구입니다. 일단은 복합용도지구의 의의를 보죠. 복합용도지구는 지역의 토지 이용 상황, 개발 수요 및 주변 여건 등을 고려하여 효율적이고 복합적인 토지 이용을 도모하기 위하여 특정 시설의 입지를 완화할 필요가 있는 지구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용도 지역을 변경하는 것이 어려운 경우에 추가로 더 건축할 수 없었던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하여 지정하는 용도지구로서의 이 복합용도지구는 아무데나 지정할 수는 없고 특정한 지역에만 지정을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 시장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주거지역, 공업지역, 관리지역에 복합용도지구를 지정할 수가 있다. 그 지정 기준, 방법 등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그래서 대통령령에서 주거지역 중에서는 일반 주거지역만, 공업지역은 일반 공업지역만, 관리지역 중에서는 계획관리지역에만 이 복합용도지구를 지정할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글자 따가지고 일반 주거지역 일 조, 일반 공업지역은 일 공, 계획관리지역은 개관 해가지고 여섯 글자로 숙처시게요. 일 주 일 공 개관. 삼십삼 회 시험 때, 자, 우리 부동산공법 제일 번 문제 일 번 지문으로 딱 지문이 출제가 됐더라고요. 대도시 시장은 유통상업지역에 복합용도지구 지정할 수 있다. 일주 일공 개관지역에만 지정할 수 있다. 유통상업지역은 지정할 수 있는 지역이 아니죠. 그래서 따라서 틀린 지문으로 출제가 됐었고요. 그럼 이제 이 복합용도지구가 지정이 되면 복합용도지구에서의 건축 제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합용도지구에서는 복합용도지구 지정 목적 범위에서 대통령령으로 따로 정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대통령령에서는 복합용도지구에서는 해당 용도지역에 허용이 되는 건축물 외에 다음의 건축물 중 구체적으로 도시군 계획 조례가 정하는 건축물을 건축할 수가 있다. 즉 복합용도지구가 지정이 된 용도지구에 사용이 되는 건축물은 당연히 건축할 수가 있고 추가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을 정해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일반 주거지역에 지정이 된 복합용도지구에서는요, 일단 일반 주거지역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은 건축할 수가 있고 추가로 준주거지역에서 허용이 되는 건축물을 건축을 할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제 암기해야 될 게 준주거지역에서 허용이 되는 건축물이라 하더라도 여섯 개는 제외하고 있습니다. 즉 건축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위험물 저장 및 처리 시설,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 장례 시설, 관람장, 안마시술소, 공장, 이와 같이 여섯 개는 건축이 허용이 되지 않습니다. 자, 암기법입니다. 위험한 동물 장례 시설을 관람하고 안마 공장을 일주했다. 일주는 일반 주거지역을 연상하셔라 라고 붙인 거예요. 그래서 위험한 위험물 저장 및 처리 시설, 뭐 주유소 등이 있습니다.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 뭐 축사, 도축장 등이 여기 해당이 되고요. 장례 시설은 장례식장을 말하죠. 어, 관람장하고 이종관리 시설 중에서 안마시술소 그리고 공장은 일반 주거지역에 지정이 된 복합용도지구에서는 건축을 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두 번째, 일반 공업지역에 지정이 된 복합용도지구에서는 일반 공업지역에 지정이 된, 죄송해요. 일반 공업지역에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 외에 추가로 준공업지역에서 허용이 되는 건축물을 건축할 수가 있는데, 이 역시 준공업지역에서 허용이 되는 경우를 하더라도 일반 공업지역에 지정이 된 복합용도지구에서는 건축을 제외시키고 있는 게 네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노유자 시설, 단란주점, 안마시술소 네 개밖에 안 되니까 시험에 출제되기가 좋죠. 그래서 암기법으로 일공 파노라마, 일반공업지역에 지정된 복합용도지역을 의미하는 일공, 파는 아파트의 파자 땄고요. 노는 노유자 시설의 노, 단란주점은 단란의 란자를 조금 변형해서 라자로 기억하시게요. 안마시술소의 마자까지 그래서 파노라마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계획관리지역에 지정이 된 복합용도지구에서는 일단 계획관리지역에 허용이 되는 건축물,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 외에 추가로 건축할 수 있는 것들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일반 음식점, 휴게음식점, 제과점, 판매시설, 유원시설업시설, 숙박시설까지. 자, 그래서 자, 암기법으로 계획적으로, 계획관리지역을 의미하는 계획적으로 자, 세 개를 모으십시다. 일반 음식점, 휴게음식점, 제과점은 음식을로 기억하시고, 판매하는 판매시설, 유원지, 유원시설업시설, 유원지의 숙박시설, 그냥 숙박시설. 자, 이상으로 복합 용도지구와 관련된 암기사항을 봤습니다. 아직 우리 시험에 자, 단독 문제로는 출제된 적이 없고, 그러나 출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시험 보기 전까지 반드시 숙지해놓고 시험장으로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도시개발구역 지정 후에 개발계획에 포함시키는 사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개발구역 지정할 때 수립하는 계획이 개발계획인데요. 개발계획이란 계획은 구역 지정할 때 계획을 수립을 합니다. 따라서 구역 지정할 때 계획에 포함시켜야 되겠죠.
다만 도시개발법에서 도시개발구역 지정 후의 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는 사항 네 가지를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도시개발구역 밖의 지역에 기반시설을 설치하여야 하는 경우에 그 시설 설치에 필요한 비용 부담 계획. 두 번째, 수용사용 대상이 되는 토지 등이 있는 경우에 그 세부 목록. 세 번째, 임대주택 건설계획 등 세입자 등의 주거 및 생활안정대책. 자, 네 번째, 순환개발 등 단계적 사업 추진이 필요한 경우 사업 추진 등에 관한 사항. 자, 만들어진 암기법은요, 자, 밖에 세우던 세단으로 암기를 하십니다. 밖에 세우던 세단. 자, 먼저 도시개발구역 밖의 지역의 박자로 기억하시고, 수용사용 대상이 되는 토지 등이 있는 경우에 세부 목록은 세부 목록의 세자, 임대주택 건설계획 등 세입자 등의 주거 및 생활안정대책, 세입자의 세자 따고요. 그 다음에 순환개발 등 단계적 사업추진이 필요한 경우에 사업추진계획 등에 관한 사항은 단계적 사업추진의 단자를 땁니다. 그래서 자, 박, 세, 세, 단 이렇게 하면은 말이 안 되니까 밖에 세우던 고급 자동차 세단으로 네 개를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이십일 회 시험 때 한번 단독 문제로 출제가 됐었는데요. 십 년도 넘었죠. 한 번쯤 그래서 나올 때가 됐습니다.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한 후에 개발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는 사항은 밖에 세우던 세단. 그러면 이 문제는 뭐 너무너무 간단하게 답을 찾을 수 있죠. 삼 번에 도시개발구역 밖의 지역에 나왔으니까 뭐 더 이상 읽을 필요 없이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십육 회 시험 때 지문 하나가 출제가 됐었는데요. 세입자 등의 주거 및 생활 안정대책에 관한 사항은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한 후에 개발계획의 내용으로 포함시킬 수 있다. 밖에 세우던 세단의 세단의 세자를 딱 연상하시면 되겠고 맞는 지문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십육 회 시험 때 한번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자, 오늘은 복합용도 지구와 관련된 암기사항과 도시개발법의 개발계획과 관련된 암기사항 두 개를 봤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합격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